서울 서대문구 팅커벨의 집.
아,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부지런해, 사람이 쓸데없이.
근데 담배 피는 거는 피디님 이제 찍지 마세요. 우리 이미지 나빠져갖고요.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는 두 사람.
그게 더 맞다.
어, 어, 아, 원래는 우리가 모름지기 나이트 댄서로서 춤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누나가 이야기하라.
맨날 어, 술 먹고 이런 것만 보여드렸으니까 춤 연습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연습실 잡아놨어요.
네. 아, 해야죠. 보는 모먼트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약간 엠지 말투 같았습니까?
진짜 베이비는 엠지야, 엠지.
엠지 뭔 뜻인가 아나?
아우, 뭔데?
어? 팅커벨 사랑한다.
<laughs>
철자가 한 개만 맞다.
팅커벨을 향한 휘민의 사랑은 언어를 초월할 정도이다. 그리고 댄스 연습을 위해 연습실을 방문한 두 사람. 오랜만에 하는 댄스 연습인 만큼 몸을 불살라버린다.
진짜 열리절리 대박이다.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는 팅커벨.
이게 짬바에서 나오는 바이브. 잘해, 누나한테. 그니까 까불지 말고.
인정. 하긴 선배는 선배다. 동시에 내 여자지.
후배이자 사랑하는 남자의 애교를 들으니 마음이 살살 녹는다.
누나야, 월미도 드라이브 안 갈래?
어. 드라이브?
어.
어떻게?
가야. 따라온다.
어떻게?
따라온다. 깜짝아라.
아! 오빠 달려!
이라 이 새끼야. 이라 이 새끼야.
즐기는 자는 이길 수 없다는 말이 있듯 지금의 휘민과 팅커벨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
아, 씨, 뭐? 잠깐만 있어봐.
왜?
저기야, 연예인 아이가?
간지가 안 나는데?
아이, 맞다. 연예인 맞다. 씨, 존나 유명한 사람이다.
빨리 빨리 가, 빨리.
와.
안녕하세요.
우연하게 유명한 코미디언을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연예인 아닙니까?
만난 두 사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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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진짜 대박.
아, 예.
어디, 어디 나왔어, 어디?
아, 존나 유명하다. 씨, 다 나온다. 무한도전하고 지금.
아니, 무한도전은 아니고, 예, 예.
응.
유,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어디 나오는데요?
구독자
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아.
칠십육만 명을 자랑하는
저 다 챙겨봤어요. 진짜 다 챙겨봤어요.
아, 예, 아.
개그맨 이무일 씨.
백 초, 유튜브 백 초.
아니요, 백팔십. 예.
키가 백팔십이 안 되는데 왜 백팔십이라 줬어?
아니, 키가 백팔십이 아니라 유튜브 채널 이름이 이제 백팔십 초라고. 예, 예.
아, 백팔십 초예요?
네네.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
아, 뭔.
무리하게 하지 마라.
자기야, 유튜브 어떻게 봤어? 데이터 다 끊겼잖아.
지금 누나 집 위에 지금 그 와이파이 따갖고.
아, 씨발, 너 그거 비번 뚫었어?
어.
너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나 그 비번 못 들어서
아이씨.
우연하게 싸움에 휘말린 개그맨 이무일 씨.
아직까지 데이터 뭐, 어? 카톡도 못 보내고 있는데 그거 어, 진짜 알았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야지. 어, 유튜브 못 보니까 내가 연예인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어.
아, 그거를 내 탓을 하노? 네가 잘못한 기지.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의리 없는 거 맞죠? 맞죠? 의리 없는 거잖아. 어, 비, 어, 여자친구한테 비번 알려줄 수 있다는 위치 비번 알려줄 수 있죠?
개인정보는 부모님한테도 안 가르쳐준다. 뭔 소리 하노?
네 개인이 아닌데 <laughs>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나는 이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어.
아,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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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화가 나.
너 아니 너무 너무 싸우지 마시고.
아, 에이스 뭐 있어?
아니
예.
에이스 뭐 있어? 아,
어떻게 지문을 붙이는 거예요 지금? 지문을 왜 붙이는 거야 나한테? 나한테 관심 있어요?
잠깐만요.
나 사랑해?
아니 짐을 묻힌 게 아니고 너무 싸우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아니, 지금 잠깐 우리 여자친구한테 지금 방금 스킨십 했습니까?
말리는 건데. 아니 이게 무슨 짐을 묻혀?
아니, 왜 몸을 만지냐고요?
지문 flirting이야 이거.
예?
아니 너무 싸우시니까 제가 그냥 말린 건데.
아니,
아니 왜 말려 왜? 싸우든지 말든지.
아,
아니 연예인이라고 뭐 오만 원 떠는 거야 뭐야? 어? 아니 왜?
아, 가만히 있어봐라. 아, 형님 진짜 팬인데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갑자기 어떻게 그래요? 감정 변화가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씨발, 시간 없다, 이거. 형님, 사진 한번 찍어도 됩니까?
어.
빨리 한번, 예.
아, 예, 예.
뭐야 또, 또 지, 둘이서만 찍어 왜? 나도 찍을래. 여자친구 같이 찍자 이런 얘기 한마디 없냐 너는? 아니 연예인이 오만 떠는 거야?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꽂아놓으면 보리자루만 이렇게.
그동안의 설움이 폭발한 팅커벨.
아니 보통 사진 찍을 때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같이 사진 찍어요 뭐 이러진 않잖아요.
아니 사람이라면 응답 커플인 거 뻔히 아는데 같이 찍자고 할 수 있는 어.
자기야, 자기야. 그만 좀 해라. 그럼 네가 들어와서 찍든가. 아니, 바쁜 사람인데 왜 자꾸 잡아놓고.
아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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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센스가 없노. 아,
아니 근데 이런 식으로 기분 나쁘게 찍으실 거면 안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찍어요. 난 연예인 처음 봐서 그래.
아 한번 찍어줘라.
둘의
어 찍어
예.
간곡한 부탁에
찍어.
아, 진, 진짜 잘
뭐 왜 이렇게 떠?
결국 사진 촬영에 응하는 이무일 씨.
보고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얼굴이 크시네. 연예인이라고 다 얼굴이 작진 않은가 봐.
아, 그래야 카메라에, 어? 브라운관에 크게 나올까, 이거.
아, 머리가 자라가지고 그런 거지 뭐 큰 얼굴은 아니에요 남자치고. 예.
그래 맞아. 자기보단 커 보인다. 그래도 키가. 키가 몇이에요?
저 칠십칠.
어, 백팔십 좀 안 되네.
저 오빠.
아, 지금 flirting 하나? 방금, 아,
아니
유명 연예인
니 왜,
아니 이게 왜 flirting이에요?
앞에서 끼를
아니에요.
아니, 지금, 아니, 잠깐만 있어 보이소.
분출하고만 팅커벨.
야 연예인 처음 봐서 나도 flirting 해봤다.
아니, 지금, 아니, 사진 보는데 왜 니 가슴을 들이미노?
왜? 그냥 그거 나의 그냥 본능. 여자 본능이야. 뭐 어쩔 수 없어.
아니 본능이 아니고 그냥 사진 그냥 같이 찍은 거죠.
아니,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 건 좋은데.
너도 여자랑 찍을 때 어 아랫도리.
이거 판다 티비야?
그건 어쩔 수 없는 여자 남자
아니, 그러니까 왜 스킨십을
둘의 싸움이 점점
본능이야.
하냐고. 왜 스, 사진 찍는데 스킨십을 하냐고요.
과격해지는데
너무 죄송한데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저는 먼저 이렇게 가볼 테니까 두 분이서 이야기를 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아직 안 갔습니까?
아니 갔어야지. 우리 싸우고 있는데 뭐 싸움 구경을 한 거야 뭐야.
아니, 구경을 한 게 아니고 제 앞에서 이제 싸움이 벌어진 거잖아요.
눈치가 없는 개그맨 이무일 씨.
아니, 그러니까 왜 싸움 구경을 하고 기다리고 있냐고요.
갈 길 가시면 되지. 그걸 왜 구경을 해요? 사람이 음탕하네.
아니, 음탕하다고? 아니 음탕하다는 표현을 왜 쓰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본인이 그리 느꼈겠죠.
이거 관음증이야 관음증.
그, 아, 형님 텔레비 어디 나오시는데요, 형님? 아니, 나 텔레비에서도 봤는데 나.
개파시네.
자취하는 거 아닙니까, 자취? 돈, 돈 아끼고 돈 안 쓰고, 맞죠?
아, 예, 예, 예.
만 원의 행복?
그럼, 예.
아니, 그런 거 비슷한 거.
예.
냉장고에서 먹던 거 음식 꺼내갖고 대파 먹고.
맞아요, 맞아요. 예. 나 혼자 산다, 뭐 이런 거.
와, 이 엠, 이 엠도 진짜 쌈마이거든.
예.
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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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진짜 팬입니다, 제가.
찍었는데
저희 커플이 쌈마 커플이거든요. 우리 커플에 어울리는 게스트. 아, 브이로그 이때 딱 브이로그 찍었어야 되는데.
아니, 브이로그를 제가 함부로 막 이렇게 출연할 수는 없으니까.
아, 됐다, 브이로그.
예.
또 오만 떨고 있네. 연예인이라고 사리는 거야, 뭐야. 우리 그래도 만 명 가까이 돼요, 이제. 뭐야, 우리도 이제 티비 나갈 건데.
아, 됐다, 됐다. 뭔 브이로그를 같이 찍노? 형님, 셀, 셀카나 한번 찍어주이소.
근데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는 티비 못 나가실 거예요.
어, 오만 떨고 있네, 또. 어? 뭔데 나한테 티비를 나간다 만다 이래요?
아니, 오만이 아니고 조언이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됐고요.
형님, 사진 한번 찍어주이소.
아까 찍었잖아요.
또 둘이 찍네. 또 둘이 찍어, 그냥. 어?
아까 찍었다, 아이가.
너는 지금 몇 장 찍었어? 총 세 장 찍었지? 나 한 장밖에 못 찍었어.
야, 그거 뭐 같이 공유해가지고 하시면 되니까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그거는.
어.
그러니까 왜 안 가고 계속 기다리시냐고요.
그러니까. 할 거 다 해서 가세요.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개그맨 이무일 씨.
아니, 지금 싸움 구경하시는 겁니까?
아, 진짜, 진짜
뭡니까? 뭔데요? 예?
아니, 아니, 이렇게 이건 대놓고 볼, 아니, 그러니까 관음증은 약간
관음증이 너무 심하다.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 이게 관음증이고.
아니, 개그 하지 마시고요, 우리한테. 아, 저, 아니, 영상 찍을게요. 저 영상 찍을게요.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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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왜
야, 이거
결국
찍어요?
찍어 올려. 이거 찍어
공론화를
영상, 아니, 아니,
올려.
하기로 마음먹는
영상 왜 찍어요?
안 되겠어,
휘민.
아니, 영상 왜 찍어요?
이거, 어? 아, 이름이 뭐예요, 근데?
왜 가볼게요, 가볼게요.
예?
이름이 뭐야?
아, 형님, 죄송한데 인스타 올릴 건데 이름이 뭡니까?
예.
태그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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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스타 안 합니다. 저 가, 갈게요. 예.
황급히 자리를 떠나는 개그맨 이무일 씨.
아, 죄송합니다.
아, 존나 싸가지 없어, 씨발. 인디언이야, 뭐야? 이름 뭐야? 이름이 뭔데?
인디언.
아, 아, 진짜 연예인이면 단가? 짜증나.
너 아까 flirting을 왜 안 오?
전혀 flirting을 하지 않았어. 먼저 지문 flirting을 했다니까, 나한테.
사진 찍는데 옆에서 팔짱 끼고, 씨.
그건 어쩔 수 없는 여자 본능이라 했잖아, 베이비.
누나야, 담배는 피도 바람은 피지 마라. 싸.
어, 뭐야, 또 오만 명언 나왔어, 또. 바람 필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 연예인보다 네가 훨씬 잘생겼더라. 역시 우리 베이비가 짱이야.
아, 호박나이트 쇼킹 아이요.
<laughs> 야리나 피러 가자고.
야리는 피도 바람 피 마라. 바람
아!
유명 연예인에게 가르침을 받은 팅커벨과 휘민. 먼 훗날 더욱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다 해도 둘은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